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산길. 시리고 맑아 이끼도 끼지 않는 계곡물은 옥처럼 튀어오르고 푸른 용소는 하늘을 품에 안았다. 마음을 열어주는 길을 따라가다 보면 하늘 위 능선이 눈앞에 펼쳐진다. 설악산은 최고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크게 외설악, 내설악, 남설악으로 구분된다. 거친 남성에 비유되는 외설악과 달리 내설악은 부드러운 산세로 인해 여성에 비유된다. 하늘을 떠받듯 솟아오른 내설악의 봉우리 사이에는 어김없이 계곡물이 흐른다. 물이 깊고 맑은 내설악은 교통이 발달하기 전에는 찾는 이가 드물었다. 그저 맑은 물에 번뇌를 털어놓으려는 수행자들이 찾아오곤 했다. 신라 제28대 진덕여왕 때 설악산 한계사로 창건된 것이 지금의 백담사에 이른다. 설악산 대청봉에서 작은 담이 100개 있는 지점에 지금의 사찰이 있었다고 해서 백담사라는 전설이 있다.
내설악을 오르는 길잡이 백담사. 백담사 개울가에는 흰 조약돌을 모아 쌓아놓은 탑들이 정성스럽게 쌓여있다. 구름을 벗삼은 돌탑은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셋이 되는가 싶더니 어느덧 그 소망과 기원은 설악산만큼이나 커졌다. 내설악의 백미는 바로 거침없는 계곡이다. 흘러가는 물 앞에 산이 슬쩍 길을 열어주었다. 백담사에서 대청봉에 이르는 19km의 긴 계곡은 백담 계곡, 수렴동 계곡, 구곡담 계곡으로 나뉘어 다양한 등산 코스를 만들어낸다. 백담사를 출발해 봉정암을 거쳐 설악산의 정상 대청봉까지 이르는 산행이 시작된다. 내공이 쌓인 산은 마시는 공기부터 다르다. 숲을 지나면 내설악의 은밀하고 내밀한 비경들이 펼쳐진다. 시원한 물소리가 귀는 물론 가슴까지 서늘하게 한다. 백담 계곡을 지나 수렴동 계곡과 구곡담 계곡에 이르는 길, 계곡과 바위의 향연이 펼쳐진다.
산 위로 오를수록 물소리는 더욱 요란하게 귀를 치는데 오히려 마음은 점점 고요해져 간다. 꽃 피워 자랑하지 않는 산속의 꽃들. 꽃송이를 어루만지는 햇살과 지나는 이의 감탄을 받고 피어난다. 꽃잎이 짙어지는 건 그리움도 깊어진다는 뜻일까. 용비승천. 용이 승천하듯 우렁차게 떨어지는 물줄기. 그런데 자세히 보니 용이 하나가 아닌 둘. 그래서 쌍용폭포라 부른다. 두 줄기의 폭포수가 합쳐져 외줄기가 되어 등산로를 따라 흘러내려간다.
쌍용폭포에서 대청봉까지는 약 5km. 계곡을 뒤로 하면서 가파르고 험악한 산길이 시작된다. 설악산의 악자는 괜히 있는 것이 아니다. 너무 가파르고 오르기 힘들어 숨이 깔딱하고 넘어간다는 깔딱고개. 이쯤 되면 네 발로 기어오르고 싶어진다.
어디까지 가세요?
봉정까지 갑니다. 봉정은.
힘드시죠?
아이고, 되게 힘드네요. 대청봉 거기 갑니까?
아이고, 이거 밀고 올라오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 여기가 지랄이래.
6시간의 산행은 기본. 설악산 백담사의 부속암자인 봉정암으로 가는 길은 녹록치 않다. 봉정암을 찾는다는 것은 그 자체가 고행이며 구도의 길이다. 봉정암에 가기 전 거칠어진 마음을 잠시 추스린다.
사다바야 마가루니가야
산에 오르는 사람들이 오르는 것은 산이 아닌 자기 마음의 길이다.
사미사미 살발타 사다루다라나 가라야 다사명나마가리 다바리마 라잘마리바산나야
지난 1000년 동안 무사람들이 불심으로 기원하던 곳.
나모라 다라다라야야 나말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나모라 다라다라야야나 말야바루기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나마가리 다바리마야 바루기 제세바라야 다바니야간타야라 마하리라야 나사하간타니사시체다 가리라니나야 사바하 나모라 다라다라야야나 말야바루기 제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다라다라야야나 말야바루기 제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절도랑 일세남방도
세속의 상념을 과연 털어버릴 수 있을 것인가? 마치 바위를 뚫고 솟아오른 듯하다. 이를 두고 어떤 이는 설악의 온 산이 탑을 받들고 있다고 말하기도 한다. 해발 1244m, 우리나라 사찰과 암자 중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봉정암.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한 봉정암은 내설악 최고의 절경을 이룬 기암 절벽 아래 자리했다. 등산객들은 이곳에서 잠시 몸과 마음을 쉬었다 간다. 부처님의 이마로 봉황이 사라졌다 하여 붙여진 이름, 봉정암 뒤로는 바위가 병풍처럼 둘러져 있다. 더 갈 것인가 말 것인가, 봉정암에서 사람들의 갈등은 시작된다. 봉정암에서 1km 더 오르면 소청, 여기서 계속해서 가면 중청과 대청봉에 이른다. 뻣뻣이 고개를 든 바위 봉우리들은 대청봉을 향해 꿈틀거리며 이어진다. 해발 1655m, 자칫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쯤 등산객들을 위로하는 것은 산철쭉이다. 이제 강원도 인제가 아닌 양양으로 들어섰다. 제각각 올라온 코스도 사연도 다양하다.
오색에서 대청봉, 그 여기 산장, 다시 대청봉, 오색령. 차가 거기 있어서 안 그랬으면은 여기 뭐지 소청봉으로 해서 봉정암으로 해서 백담사로 가면 좋거든요. 백담사 쪽이 훨씬 더 개울도 많고 볼 것도 많아요. 내설악이라. 다음엔 그렇게 가야죠. <laughs> 여름에.
한라산, 지리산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설악산. 해발 1708m 대청봉이 코앞에 있다. 금강산은 수려하기는 하나 웅장하지 못하고 지리산은 웅장하기는 하나 수려하지 못하다. 하지만 설악산은 수려한 데다 웅장하기도 하다는 선인들의 평은 예리하고 날카로워 한치의 틀림이 없었다. 붉은 해가 하늘에 떠서 하늘에 지는 대청봉. 어둠은 산 사람들이 다 마시고 분명 내일 아침 해는 그림처럼 떠오를 것이다.